예, <clears throat> 몸통 인문학 강의, 예, 이제 책에 이제 한 중간 정도 이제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앞 시간에는 우리 고대사에 있어서 8, 9천 년 전에 그 수로를 이용한 농경 문화가 그 신석기 시대 때의 그 농경 문화가 얼마나 중요했는가, 예, 그리고 천문학과 지리, 음양오행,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십간 십이지간의 역법, 이런 것들이 총동원돼야만이 그 농경을 시작할 수 있었다. 농경은 천하지 대본으로서 우리의 문화의 정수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8, 9천 년 전에 농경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시작이 바로 우리의 역사서에 있는 환단고기에서도 지금 현재 제석 환인시대가 7대에 걸쳐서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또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먼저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고 하다가 보면은 우리의 그 <clears throat> 우주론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동양의학에서는 또 동양철학에서는 이제 소우주와 대우주로 이렇게 이제 대별하고 있죠. 예. 그리고 서양 철학에서는 일찍이부터 철학은 과학이니까요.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현상학을 발전시켜 왔죠. 예. 그래서 우리의 동양 철학은 직관에 강하고 서양 철학은 논리에 이제 강한 것이죠. 이성에 가까운 것이죠. 서로가 장단점의 보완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 오늘은 이제 그 우주관에 대해서 제가 잠깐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골장의학을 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또 몸통 인문학을 공부하는 나의 입장에서는 그 개념을 어떻게 특정 지우느냐가 이제 이 철학의 중심인 것이죠. 그래서 개념을 소우주와 중우주, 대우주, 예, 이 근자에 뭐냐면은 극우주라는 개념을 제가 도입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 극우주라는 것을 제가 그 도입을 했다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는 그 암흑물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예전부터 이 의문에 대해서 의문이 있었는데 이것을 좀 더 뭐냐면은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근자의 그 한국사 설계도 완성 그 종의 그 제가 도표를 글로 적었던 내용 중에서 소우주, 중우주, 대우주, 그 다음에 극우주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소우주는 무엇인가? 예, 소우주는 나 자신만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럼 중우주는 무엇인가? 나를 제외한 인간을 포함해서 식동물을 포함해서 태양계 가시권의 안을, 이걸 중우주라 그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대우주는 태양계의 가시권을 벗어나서 우리 은하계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대우주와 이제 블랙홀과 화이트뱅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 것이고, 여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 최소의 물질이 바로 소립자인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대우주에 있어서 밝혀진 그까지가 지금 현재 이 소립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clears throat> 제가 읽으면서 오히려 설명을 해드리면은 금방 좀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가 극미립자라고 생각되고 있는 광양자라든지 전자, 그 다음에 양성자, 중성자, 중간자, 중성미자, 양전자 등을 통틀어 이루는 말을 우리가 미립자라고 하는데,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가장 먼저 발견된 소립자는 전자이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전자, 분자, 원자, 원자핵, 그리고 소립자가 된다는 것이죠. 예. 이렇게 이제 설명해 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 소립자의 크기가 얼마나 이제 적은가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연계의 모든 물질은 크기의 1억분의 1 cm라는 것입니다. 1억분의 1cm의 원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1억분의 1의 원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물질은. 그리고 이 원자는 5조분의 1cm 정도의 극히 작은 또 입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 상상이 안 가는 이야기죠. 예, 이 원자는 5조분의 1의 뭐냐면 극히 작은 뭐냐면 입자로 구성되어 있다는데, 있고요. 이 작은 입자를 우리가 소립자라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자, 양자, 중성자 이렇게 세 종류가 있지만은 이 외에도 양자와 중성자를 연결시키는 중간자라는 것이 있죠. 예, 이 중간자는 제가 예전에 일본의 과학자가 밝혔다고, 그래서 노벨 그 화학상을 받았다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성자의 붕괴로 생겨난 뉴트리노 등 새로운 존재가 계속 확인되고 있어서 그 수는 현재 약 300개에 넘는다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바로 대우주의 설명이라는 것이죠. 은하계의 설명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그 우주라는 말을 뭐냐면은 도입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이 소우주의 로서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이 그 22%가 암흑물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세계관을 설명하는데 암흑물질을 설명할 수 있는 그 우주라는 것을 설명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논리적으로 개념화시켜서. 예. 뭐 기타 이런 나머지들은 제가 설명을 삼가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 그 지식이니까요. 우리가 뭐 약 138억 년 전에 이제 우주가 이제 대폭발을 했다든지 이런 것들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그 우주에 떠돌고 있는 많은 것들이 이제 뭐 갈색 왜성도 있고 중성미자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있는 것이고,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거 암흑물질인데 이거를 제가 이제 극우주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총물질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전파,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X선, 감마선 등과 같은 전자기파로도 측정되지 않고 오로지 중력을 통해서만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이 물질을 뭐냐면 우리가 암흑물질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예, 암흑물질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암흑물질은 이러한 관측으로서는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뭐냐면은 중력을 통해서만은 이 암흑물질의 존재를 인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 복사 에너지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설명할 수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암흑물질은 과학자들이 지난 80년간의 그 존재를 찾아온 이론상의 물질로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의 22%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의 22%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소우주, 중우주, 대우주, 여기에 우주의 78%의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라면, 아직도 알려져 있지 않는 이 암흑물질이 뭐냐면 22% 정도가 이제 <clears throat> 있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약 78%의 우주의 세계에 뭐냐면은 겨우 지금까지 우리가 밝혀낸 지식이라는 것은 약 4% 정도 이제 밝혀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암흑물질은 22%는 내버려 두고라도 약 78%의 뭐냐면은 우리 우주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밝혀낸 수준이 4% 정도를 이제 발견해냈다는 것입니다. 예. 이러한 것을 뭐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으면 우리가 우주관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학을 하든 역사를 공부하든 또 다른 학문을 공부하든 또 종교를 공부하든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암흑물질이 22% 정도 있다는 거와 이미 밝혀져 있는 우주의 78%에 우리가 겨우 지금 현재 밝혀낸 것은 4% 정도 밝혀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 우주는 소우주, 중우주, 대우주, 극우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우리가 상상력을 뭐냐면은 이렇게 극대화해보는 그 공부를 했으면은 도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